인생의 깊이를 더해가고 지혜를 나누는 공간, 실버인생 라디오입니다. 악의 없는 조언이었고 진심을 담아 건넨 말이었는데 상대의 눈빛이 흔들리거나 대화가 뚝 끊겨버렸던 당혹스러운 경험 있으신가요? 이럴 때 내가 이 나이 먹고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나 싶은 자괴감이 들기도 하고 서운하게 반응하는 상대가 야속하게 느껴지는 그 마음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관계를 잘 이어가고 싶었던 간절함이 컸기에 그 상처도 더 깊은 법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대화가 어긋나는 이유는 우리가 말을 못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 잘하려고 애쓰거나 상대와 지나치게 가깝다고 믿는 그 안도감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말의 선을 넘게 만듭니다. 진심만 있으면 다 통할 거라는 믿음이 때로는 가장 소중한 사람을 밀어내는 도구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주변을 보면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여들고 어딜 가나 귀하게 대접받는 분이 있는가 하면 정작 본인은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연락을 피하며 점점 외톨이가 되어가는 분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는 대화를 시작할 때 내뱉는 첫 문장에 숨겨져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열고 깊은 신뢰를 쌓는 문장과 듣는 순간 마음을 걸어 잠그고 귀를 막아버리는 문장. 이 중 여러분께서 무심코 사용해온 그 첫 마디는 어느 쪽이었을까요? 말의 결을 조금만 매끄럽게 다듬는 것만으로도 남은 생애 동안 맺을 모든 인연이 몰라보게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품격 있는 어른으로서 존중받으며 대화의 주도권을 잡는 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 이제부터 상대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는 지혜로운 대화의 기술과 절대로 범해서는 안 될 말의 실수들을 하나씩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계절의 문턱에서 건네는 진심 어린 안부. 어느 화창한 봄날 아침, 김철수 어르신은 평소와 다름없이 뒷산 산책로를 걷고 있었습니다. 간밤에 내린 비 덕분인지 산책길 옆으로 노란 산수유꽃이 고개를 내밀고 있었죠. 그 고운 빛깔을 멍하니 바라보던 김 어르신의 머릿속에 문득 30년 지기 친구인 이영희 어르신의 얼굴이 스쳤습니다. 젊은 시절 꽃꽂이를 배울 거라며 수줍게 웃던 이 어르신의 모습이 떠오른 것입니다. 김 어르신은 그 길로 휴대전화를 꺼내 전화를 걸었습니다. 영희야, 나 철수야. 지금 길가에 핀 꽃을 보고 있는데 예전에 꽃 좋아하던 네 생각이 제일 먼저 나서 전화했네. 별일 없지?
수화기 너머 잠시 정적이 흐르더니 평소 무뚝뚝했던 이 어르신의 목소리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아이고, 이 사람아. 그 꽃 하나에 내 생각을 다 해주고 고맙네. 안 그래도 요즘 마음이 좀 적적했는데 자네 목소리 들으니 기분이 참 좋네. 이 짧은 통화 한 통으로 두 어른의 하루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온기로 채워졌습니다. 심리학에는 공동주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동시에 같은 대상을 바라보며 정서적 경험을 공유하는 것을 말하는데, 성인기 이후에는 이것이 회상적 공유로 발전할 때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한 연구에 따르면 타인이 아름다운 풍경이나 맛있는 음식처럼 긍정적인 맥락에서 자신을 떠올렸다는 사실을 인지할 때 인간의 뇌에서는 사회적 보상과 관련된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누군가의 의식 속에 내가 좋은 의미로 존재한다는 확신은 노년기 자아 존중감을 높이는 가장 큰 심리적 자양분이 됩니다. 이 문장이 가진 힘은 무의식적인 우선순위에 있습니다. 꽃을 보니 네가 생각났다는 말은 말하는 이의 무의식 속에 상대방이 매우 긍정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용건이 있어서 거는 전화는 필요에 의한 관계지만 풍경을 보고 거는 전화는 애정에 의한 관계입니다. 특히 60대에 접어들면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면서 내가 잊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근원적인 불안감을 느끼곤 합니다. 이때 건네는 자네 생각이 났다는 말은 자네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이며 잊히지 않았다는 강력한 존재 증명이 됩니다. 말인즉슨 상대를 세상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고귀한 배려인 셈입니다. 프랑스의 사상가 장자크 루소는 우정은 두 마음의 일치에서 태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서로의 일상 속에 서로가 스며들어 있음을 확인하는 순간 우정은 세월의 풍파를 견디는 단단한 바위가 됩니다. 길을 걷다 마주치는 소소한 아름다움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그것을 핑계 삼아 보고 싶은 친구에게 마음을 전해보십시오. 거창한 선물이 아니더라도 나의 마음 속에 친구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관계는 마침내 보석처럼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로운 어른의 삶을 존중하는 낮은 물음. 마경진 어르신은 요즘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돌아오는 주말, 손주의 첫 돌을 맞아 어떤 선물을 준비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백화점을 몇 바퀴나 돌았지만 요즘 젊은 부모들의 취향을 알 길이 없었죠. 그때 박 어르신은 평소 골동품과 예술에 조예가 깊던 최문식 어르신이 생각났습니다. 박 어르신은 최 어르신을 찻집으로 초대해 정중하게 입을 뗐습니다. 실은 내가 손주 선물을 고르는데 영 소질이 없어서 말이네. 자네는 평소 안목이 높고 세련되지 않았나? 자네라면 어떤 걸 고를지 조언을 좀 구하고 싶네.
최 어르신은 짐짓 쑥스러워하면서도 입가에 옅은 미소를 띄었습니다. <laughs> 별거 아닌 내 안목을 믿어주니 고맙구먼. 내가 요즘 유행하는 것도 좀 알아봐 주겠네. 두 사람은 선물 이야기를 시작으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이어갔고, 최 어르신은 누군가에게 여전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활력을 얻었습니다. 미국의 정치가이자 과학자인 벤자민 프랭클린의 이름을 딴 프랭클린 효과라는 심리 법칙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었을 때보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 사람에게 더 큰 호감을 느끼게 된다는 역설적인 현상입니다. 상대에게 조언을 구하는 행위는 상대방을 나보다 뛰어난 지식이나 안목을 가진 사람으로 인정하는 신호로 작용합니다. 이때 도움을 주는 사람은 자신의 유능성을 확인받는 동시에 자신을 인정해준 상대에게 심리적 친밀감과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신의 경험을 말하고 싶어 하지 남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언을 구한다는 표현은 매우 전략적이면서도 따뜻한 접근법입니다. 이는 단순히 정보를 얻기 위함이 아니라 상대방이 살아온 세월과 그 과정에서 쌓아온 안목이라는 무형의 자산을 높이 평가한다는 선언입니다. 대화에서 주도권을 넘겨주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상대를 대접함으로써 대화 전체를 부드럽게 이끄는 고도의 기술입니다. 상대의 전문성을 존중해 줄 때 상대는 비로소 마음의 빗장을 풀고 자신의 진심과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어 주게 됩니다. 소크라테스는 지혜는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친구의 지혜를 빌리는 낮은 자세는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인격을 증명하는 가장 높은 수준의 표현입니다. 혼자 해결하기 벅찬 고민이 있다면 혹은 대화를 매끄럽게 시작하고 싶다면 주저 말고 친구의 안목을 빌려보십시오. 자네라면 어떻게 하겠나? 라는 이 한마디가 상대방의 가슴속에 잠들어 있던 자부심을 깨우고 우리 사이를 더욱 돈독하게 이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들의 시간이 머물던 따스한 기억의 온도. 어느 비 내리는 오후, 이상훈 어르신은 평소 가깝게 지내던 박만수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최근 박 어르신이 자녀 문제로 마음고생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기에 이 어르신은 대화의 물꼬를 어떻게 터야 할지 조심스러웠습니다. 무턱대고 힘든 일을 묻는 대신 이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을 건넸습니다. 만수 자네, 작년 이맘때 우리 둘이 낚시 갔다가 허탕치고 들렀던 그 시장 국밥집 기억나나?
그때 비 맞으면서 먹었던 국밥 한 그릇이 참 따뜻하고 좋았는데 오늘 비가 오니 그날 생각이 아주 많이 나네. 이 말을 들은 박 어르신의 굳어있던 얼굴에 엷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럼 기억나고 말고 그때 자네가 국밥에 다진 양념을 너무 많이 넣어서 쩔쩔맸던 것도 생각나네. 두 어른은 힘들었던 현재의 근심을 잠시 내려놓고 함께 웃었던 그날의 온기를 공유하며 자연스럽게 깊은 속내를 나누는 대화로 이어갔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향수의 사회적 기능이라고 부릅니다. 영국 사우샘프턴 대학교의 연구팀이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과거의 긍정적인 기억을 타인과 공유하며 회상할 때 우리 뇌에서는 옥시토신이라는 소위 사랑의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특히 노년기에 공유된 긍정적 기억을 소환하는 행위는 현재의 스트레스 수치를 낮추고 사회적 지지감을 확인시켜주는 강력한 기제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과거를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에게 여전히 연결된 존재임을 뇌가 본능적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 문장이 가진 본질적인 힘은 공동의 역사를 인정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세월을 보낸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유하는 추억의 도서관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 좋았지 라는 말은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나에게는 매우 소중한 기록으로 남아있다는 고백입니다. 특히 상대방이 현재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때 과거의 즐거웠던 기억을 꺼내주는 것은 그를 현재의 고통에서 잠시 탈출시켜 안전한 감정의 도피처로 안내하는 세련된 배려입니다. 이는 상대의 자존감을 지켜주면서도 대화의 온도를 순식간에 높이는 노련한 어른의 대화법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누군가와 함께 먹고 마시기 전에 무엇을 먹고 마실지보다 누구와 함께 할지를 먼저 생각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함께 나눈 음식의 맛보다 그 시간을 함께한 사람의 존재가 우리 인생을 풍요롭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친구와 마주 앉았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망설여진다면 우리들의 서랍 속에 소중히 간직된 행복한 기억 하나를 슬그머니 꺼내보십시오. 그때 참 좋았지 라는 그 한마디가 오늘을 살아갈 새로운 에너지를 친구의 가슴 속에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네 번째, 삶의 궤적이 빚어낸 평온이라는 이름의 풍경. 최순자 어르신은 동창 모임에서 오랜만에 김영숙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김 어르신은 최근 소액이지만 꾸준히 봉사활동을 시작하며 마음의 평온을 찾고 있던 터였습니다. 최 어르신은 김 어르신의 화장이나 옷차림을 칭찬하는 대신 지그시 눈을 맞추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보니 얼굴이 꼭 봄볕 같네. 요즘 무슨 좋은 일이 있는지 표정이 참 편안해 보여서 보는 나까지 마음이 훈훈해지는구만. 김 어르신은 뜻밖의 관찰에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어머, 내 마음을 읽었나 보네.
요즘 작은 봉사를 시작했는데 그게 내 마음을 참 편하게 해주더라고. 그걸 알아봐 주니 정말 고맙네. 최 어르신의 예리하면서도 따뜻한 시선 덕분에 두 사람의 대화는 거칠애를 넘어 삶의 가치관을 나누는 고귀한 시간으로 흘러갔습니다. 이 현상은 심리학의 거울 뉴런 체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인간은 타인의 감정이나 상태를 관찰할 때 자신의 뇌에서도 그와 유사한 감정을 느낍니다. 특히 긍정적 정서전이 실험에 따르면 상대방의 편안한 상태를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인정해 줄 때 관찰자와 대상자 모두의 심리적 안정감이 극대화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상대의 긍정적인 내면 상태를 말로 표현해주는 행위는 상대방이 자신의 긍정적 상태를 더 확고히 인지하게 만드는 강화 효과를 가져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외모의 변화에 민감해지지만 정작 듣고 싶은 칭찬은 내면의 아름다움에 대한 것입니다. 예뻐졌다거나 젊어 보인다는 말도 좋지만 표정이 편안해 보인다는 말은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과 마음가짐을 통째로 인정해주는 최고의 찬사입니다. 이는 단순히 시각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삶의 태도를 깊이 있게 관찰해왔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품격 있는 대화는 상대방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가 풍기는 분위기와 기운을 읽어낼 때 완성됩니다. 이러한 대화는 상대로 하여금 이 사람은 정말 나를 깊이 이해하고 있구나 라는 신뢰를 느끼게 합니다. 네덜란드의 철학자 스피노자는 기쁨은 인간이 더 적은 완벽함에서 더 큰 완벽함으로 이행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상대의 얼굴에서 피어난 작은 기쁨의 흔적을 찾아내어 말해주는 것은 그를 더 큰 완벽함으로 이끌어주는 숭고한 응원과도 같습니다. 친구의 얼굴은 그가 보낸 지난 세월의 성적표와 같습니다. 그 성적표에서 주름이나 잡티를 보기보다 그 이면에 서린 인자함과 평온함을 먼저 읽어내 보십시오. 보기 좋다는 그 따뜻한 한마디가 친구의 얼굴에 더 큰 평화의 꽃을 피워낼 것입니다. 다섯 번째, 곁을 지켜준 고마운 인연에게 바치는 헌사. 해질녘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있던 김순자 어르신은 옆에 앉은 오랜 친구의 거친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특별한 대화가 오가지 않아도 어색하지 않은 세월이었지만 김 어르신은 오늘따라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순이야, 우리가 만난 지도 벌써 40년이 넘었네. 모진 풍파 다 겪으면서도 변함없이 내 곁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네가 내 친구라는 사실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위로야. 이 진심 어린 고백에 친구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대답했습니다. 무슨 그런 쑥스러운 말을.
그래도 고맙네. 나야말로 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 두 어른은 붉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며 그 어떤 금은보화보다 귀한 우정의 깊이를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의 힘이라 부릅니다. 칼 로저스가 제창한 이 개념은 상대의 어떤 성취나 조건 때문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수용할 때 인간이 느끼는 심리적 안정감이 극대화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노년기 삶의 만족도에 관한 연구들에 따르면 자신이 누군가에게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는 확신은 우울감을 예방하고 생의 의지를 북돋우는 가장 강력한 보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존재에 대한 감사는 뇌의 전두엽을 자극하여 깊은 정서적 충만감을 선사합니다. 이 문장은 대화의 기술을 넘어 삶에 대한 예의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무언가 특별한 도움을 받았을 때만 고맙다는 말을 내뱉곤 합니다. 하지만 관계의 정점은 존재 그 자체에 대한 감사에 있습니다. 60대에 들어서면 주변 인연들이 하나둘 떠나가는 상실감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때 건네는 있어줘서 고맙다는 말은 상대방에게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를 부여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상대를 쓸모있는 사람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으로 대우하는 고귀한 어른의 언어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정은 두 몸에 깃든 하나의 영혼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상대가 내 곁에 존재한다는 것은 곧 내 영혼의 절반이 안녕함을 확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건네는 고맙다는 말은 결코 닳지 않는 마법의 주문입니다. 오늘 헤어지는 길에 혹은 잠들기 전 문자 한 통으로 친구의 존재 가치를 일깨워 주십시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연을 영원히 시들지 않는 화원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자식을 앞세워 소중한 관계를 허무는 비교. 박명수 어르신은 친구들과의 모임 자리에서 대화가 시작되자마자 서둘러 입을 뗐습니다. 진순의 둘째 아들이 이번에 대기업 임원으로 승진했다며? 아유, 부럽네. 근데 우리 큰애도 이번에 국책 사업을 맡게 되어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지 뭔가. 박 어르신은 짐짓 친구 아들의 소식을 묻는 척했지만 대화의 결론은 늘 자기 자식의 성취로 귀결되었습니다. 묵묵히 듣고 있던 친구들의 얼굴에는 씁쓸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축하의 말이 오가야 할 자리는 어느새 보이지 않는 서열 싸움의 장이 되었고, 모임이 끝난 뒤 친구들은 명수만 만나면 기운이 빠진다며 하나둘 만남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회심리학의 사회적 비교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자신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하며 우월감을 느끼는 하향 비교 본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기에 접어든 관계에서 자녀나 재산을 통한 하향 비교는 관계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가장 독한 독약입니다. 실험 결과 대화 중 은근한 자랑이나 비교를 일삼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상대방의 뇌에서는 거부감과 관련된 편도체가 활성화되며 이는 신체적인 통증과 유사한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문장의 치명적인 결함은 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 상대를 들러리로 세운다는 점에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자신의 성취보다 자녀의 성공을 곧 자신의 유능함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문의 형식을 빌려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는 대화는 상대방에게 패배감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보낸 세월의 순수성을 훼손합니다. 고품격 대화는 매 삶의 성과를 전시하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고단함을 위로하고 현재의 즐거움을 나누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로마의 정치가 키케로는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사람은 타인의 조롱을 받게 되며 결국 홀로 남겨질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스스로를 높이려는 욕망이 오히려 품격을 낮춘다는 일침입니다. 친구를 만날 때는 자녀의 계급장과 재산의 장부를 집에 두고 나오십시오. 오직 나와 너, 우리 두 사람의 이야기에만 집중할 때 비로소 대화는 향기로운 차 한 잔처럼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휘두르는 서툰 칼날. 강호석 어르신은 평소 정이 많고 솔직한 성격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의 배가 부쩍 나온 것을 보고 걱정스러운 마음에 툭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이 사람아, 자네 배가 이게 뭔가? 건강관리를 너무 안 하는 거 아닌가? 그러다 큰 병 나네. 당장 내일부터라도 등산 좀 다니고 살 좀 빼게. 강 어르신은 진심으로 친구를 걱정해서 한 말이었지만 친구의 표정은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나도 다 알아서 하네. 자네나 신경 쓰게나. 짧은 대답 뒤에 흐르는 정적 속에서 강 어르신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지 못한 채 당황스러워할 뿐이었습니다. 심리학의 심리적 저항 이론은 인간이 자신의 자유나 영역을 침범당한다고 느낄 때 상대의 제안이 아무리 옳더라도 강하게 거부하려는 본능이 있음을 설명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신체적 변화에 민감해진 시기에 외모나 건강 상태를 직접적으로 지적받는 것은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권을 부정당하는 위협으로 인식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당위성을 강조하는 훈계조의 대화는 상대의 뇌에서 방어 기제를 즉각적으로 가동시켜 소통의 채널을 완전히 닫아버리게 만듭니다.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상대의 사적인 영역을 침범하는 것은 배려가 아니라 무례입니다. 60대에게 건강이나 외모는 가장 민감하면서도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는 고통의 지점입니다. 살 좀 빼라는 말은 상대방이 게으르거나 자기 관리에 실패했다는 비난으로 들리기 쉽습니다. 품격 있는 어른의 대화는 상대의 허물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돌볼 수 있도록 따뜻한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요즘 몸 컨디션은 좀 어떤가? 와 같은 열린 질문이 지적보다 훨씬 강력한 치유의 힘을 발휘합니다. 블레이즈 파스칼은 사람은 보통 자신이 찾아낸 이유에 의해서 더 잘 설득된다고 말했습니다. 남의 지적에 의해 바뀌는 사람은 없습니다. 스스로 변화할 수 있도록 곁을 지켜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우정의 형태입니다. 친구의 부족한 점이 눈에 띄더라도 입술을 지그시 깨물어 보십시오. 지적하고 싶은 욕구를 참고 그저 곁에서 묵묵히 응원해주는 것. 그것이 세월이 가르쳐준 가장 깊은 배려의 기술입니다. 여덟 번째, 덮어둔 아픔을 들춰내는 배려 없는 손길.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인 저녁 식사 자리였습니다. 술잔이 몇 차례 오가고 분위기가 무르익을 무렵 조영길 어르신은 곁에 앉은 친구의 어깨를 툭 치며 옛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 사람아, 자네 20년 전인가? 그때 크게 사업 실패해서 고생할 때 생각나나? 내가 그때 돈이라도 좀 빌려줬어야 했는데 나도 형편이 안 좋아서 못 도와준 게 지금까지 가슴에 남네. 정말 안타까웠어. 조 어르신은 진심으로 친구를 위로하고 자신의 미안함을 전한다고 생각했지만 그 말을 듣는 친구의 젓가락질은 멈췄습니다. 즐겁게 웃던 친구의 얼굴에는 순식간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웠고 그 뒤로 친구는 아무런 말도 없이 술잔만 비우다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조 어르신은 떠나는 친구의 뒷모습을 보며 왜 저렇게 예민하게구나 라며 혀를 찼지만 이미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어긋나 버린 뒤였습니다. 심리학의 부정적 편향에 따르면 인간은 즐거운 기억보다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기억을 훨씬 더 강렬하고 예리하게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자아 존중감이 성숙한 노년기에 과거의 실패나 수치를 타인에 의해 강제로 소환당하는 행위는 뇌의 통증 매트릭스를 활성화합니다. 실험 결과 타인이 나의 아픈 과거를 언급할 때 느끼는 감정은 육체적인 타격을 입었을 때와 유사한 수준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상대가 아무리 선의를 가지고 말했더라도 듣는 이에게는 정서적 폭력으로 인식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문장이 무례한 이유는 상대방의 잊고 싶은 권리를 박탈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가슴속에 묻어둔 아픈 손가락 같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것을 스스로 꺼내어 말하는 것은 치유의 과정이 될 수 있지만 남이 먼저 들춰내는 것은 흉터를 억지로 떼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60대에 이르러 사회적인 명망과 인품을 쌓아온 분들에게 과거의 실패는 현재의 자신을 부정당하는 듯한 불쾌감을 줍니다. 안타까웠다는 위로조차도 자칫하면 나는 성공했고 너는 실패했다는 은근한 우월감으로 비칠 위험이 큽니다. 진정한 위로는 과거의 아픔을 들먹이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견디고 마침내 평온에 이른 현재의 친구를 묵묵히 존중해주는 침묵 속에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망각은 결코 단순한 수동적인 힘이 아니라 적극적인 억제 능력이다. 그것은 정신의 질서와 평안을 위해 신이 주신 축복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친구의 아픈 과거를 잊어주는 것이야말로 그를 위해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숭고한 선물입니다. 과거의 그늘에 머물러 있는 친구를 억지로 햇볕 아래로 끌어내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오늘 마주 앉아 나누는 차 한 잔의 향기에 집중하며 지금 이 순간의 친구를 온전히 받아들여 주십시오. 묻어둔 상처는 시간이 약이 되도록 내버려두고 우리는 오직 빛나는 현재만을 함께 걸어가면 그뿐입니다. 지금까지 누군가의 존재를 기쁘게 여기는 마음, 그의 지혜를 빌리는 겸손함, 함께한 추억을 소중히 다루는 태도, 상대의 내면을 읽어주는 따뜻한 시선과 존재 자체에 대한 감사가 우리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 확인했습니다. 반대로 타인과의 비교나 서툰 지적, 과거의 상처를 들추는 말들이 얼마나 쉽게 소중한 관계를 무너뜨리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60대 이후의 말은 세상을 품어안는 넉넉한 강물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한마디에는 우리가 살아온 60여 년의 세월과 인격이 고스란히 묻어납니다. 상대방이 나를 대할 때 느끼는 그 품격은 거창한 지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말의 선을 지키는 그 배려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석양의 아름다운 이유는 모든 만물을 부드럽게 감싸 안는 따뜻한 색채 때문입니다. 우리네 인생의 황혼기도 그와 닮아 있습니다. 내 주장만을 앞세우기보다 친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부족함을 탓하기보다 그가 견뎌온 세월의 무게를 가만히 다독여줄 때 우리의 노년은 비로소 진정한 향기를 발하기 시작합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을지 몰라도 함께 가면 더 멀리, 더 행복하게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부터라도 곁에 있는 소중한 분들에게 따뜻한 황금의 첫 문장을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네가 내 친구라 정말 든든하네.
라는 그 짧은 진심이 여러분의 남은 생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원으로 가꾸어 줄 것입니다. 말의 선을 지키는 것은 관계를 단절하는 벽이 아니라 서로의 영혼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울타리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품격 있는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소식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품격 있는 하루 보내십시오. 실버인생 라디오였습니다.